이봐, 이봐! 내가 그 저번에 그거 해달라고 한 거 했어, 안 했어?
어, 무슨 일이시죠? 에? 무슨 일이시죠?
내가 저번에 그거, 그거 해달라고 했, 했잖아!
어, 도대체 무슨 일이세요?
안, 안, 안 해놨, 안 해놨어?
오!
이씨! 이. 인형 사회복지사님,
어, 네, 무슨 일이시죠?
혹시 주말에 뭐 하세요?
네?
혹시 저랑 주말에 영화 보러 가실래요?
어, 그건 좀 곤란해요.
왜요? 우리 친한 사이잖아요. 영화 정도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?
어, 그러지 마세요.
이.
여보세요?
거기 동그라미 복지관 장인영 불러. 불러라!
제가 장인영 사회복지사입니다.
너 내가 저번에 활동 잘한 거, 어? 오늘 상금 보내준다더니 왜 안 줘? 어?
아, 오늘 여섯 시 내로 입금될 거예요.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
난 지금 당장 필요하다고. 지금 안 보내면 너 죽여버릴 거야. 어?
네?
이. 인형 선생님, 왜 그래요?
클라이언트가 절 죽여버린다고 했어요.
충격이 크겠어요.
심장이 너무 벌렁거리고 일이 손 안 잡혀요.
그런 일이 있으셨구나. 우리 복지관에는 사회복지사 선생님들도 상담해 주시는 선생님이 있으세요. 거기에 가셔서 진정 좀 하고 오셔야 될 것 같아요. 딩동댕.
딩동댕.
인형 사회복지사님, 저 진이에요.
어, 안녕하세요. 네, 지니님.
저 아, 인형 사회복지사님이 저번에 운영해주신 상담 프로그램 덕분에 요즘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어요.
어. 아, 진짜요? 제가 도움이 됐다니 정말 좋네요.
저, 저는 인형복지사님 같은 분을 만난 게 정말 행운이에요. 딩동댕.
딩동댕.
많은 분들을 위해 일해주시는 사회복지 종사자분들의 인권을 존중하기 위해 모두의 노력과 관심이 필요합니다.
사회복지 종사자 여러분들과 이분들을 존중하기 위해 노력하는 당신들이 영웅입니다.
영웅입니다.